일단은 저 펫작을 할 건데요.
새해 기운을 받아.
바로 하부페이
네, 저 기운 받아. 예, 29,580원이라는 돈. 아, 맞다. 이거 줘야지. 아, 맞다. 저기 돈에서 약간 좀 빠질 거예요. 예. 저 약간 좀, 저 알바팩 사놔야 돼가지고, 예, 한 달치만 사놓을게요.
와, 대박이다.
나도 사줘.
이하율.
바늘 하나만, 바늘 하나만.
모습이 왔네.
일단 저 돈에서 일단 알바팩 한 달치.
바늘 하나면 소원이 없겠는데.
한 달치 없애고 25,000원 남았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자, 펫작! 이거 하나씩 계속 사면서 해야 되죠.
아, 의상 하나면 소원이 없겠는데.
오티머스의 스캉이라 437번째 서브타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새해 첫 펫작! 한번 일단 약간 좀만 사고
절구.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하부페이 뜬다 한 표.
안 뜰 것 같은데.
제가 지금 원하는 건 하비펫입니다.
아, 나 썬팡이야.
분위기 깨지 마라.
이
일단 방어를 깡을 벌렸습니다. 명중님 깡을 안 내리고요. 자, 일단은 경험치 좀 포민가 있으니까 일반 펫 먹이 하나. 간단히 일단 약하게 일반 펫 먹이 하나 먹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이것도 펫 먹이 먹일 수 있지 않나?
<laughs> 고세이죠.
배불러 아니야, 이. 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3, 2, 1, 아!
좋지 않나? 아니, 나 고체 존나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.
이거 아니야. 하브펫, 하브펫. 여러분, 하브펫, 지금 제가 원하는 건 하브펫이에요. 하브펫. 자, 3, 2, 1,
뭐 걸렸어요?
야, 저기 뭐 소음 들린다, 누구.
크리강.
버려. 버려, 그냥. 난 하브
장난 아니네.
아니,
펫이야. 나는 하브 펫이야.
저 사람 약 빨았나?
영광 크리가 장난 아니고.
이게 좋다고?
아니.
왜? 이거 크리 방어강, 이거 좋아요? 크리 방어강이라니까? 크리티컬 확률 증가 강이 아니고?
누가 방송 킨 것 같은데.
왜? 프리 방어강 좋아?
우리 방어강.
그냥 돌려! 돌려, 그냥! 뭐? 크리강 나오든 뭘 돌려, 이렇게! 아!
뭐 나왔어요?
왜 남자답게 돌려!
<laughs> 거리 증가.
아니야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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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 이 돈 안에 나온다, 이 돈 안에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 나온다, 나온다.
아, 그 노래 오랜만인데.
3, 2, 1, 으악! <laughs>
헐.
내가 씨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, 잠만.
헐.
폭방 헐.
<laughs> 잠만, 나 멘붕 온다, 잠만.
헐.
잠만.
<laughs>
축하, 축하.
폭방이 뜨다니.
여러분들, 잠깐, 일단, 예.
썬팡님,
예, 일단 여러분들, 말씀드릴게요.
하브 아니면 다 갈아야죠.
형 갈아야죠. 고고싱 갈아요.
자, 여러분들, 제가 이 펫에도 폭방이 있습니다. 지금 이 펫에도,
갈아요, 갈아요.
에, 폭방 버려야죠.
아니, 이 펫에도 폭방이 있어!
폭방 있으면 버려요.
아니, 이 펫에도 폭방이 있긴 있어!
아니, 그니까 버리라고, 폭방을. 남자애가 버리라, 그냥.
건희 아들 우기는 님한테 제 킥비 드린 걸 알고 있어요. 참.
버리는.
버리셈.
그래, 남자는 버려야지. 다시 가자.
버려.
남자다 애가.
아! 뭘 복박 있어 이미! 어? 복박 있어 이미! 어? 나는 왜 하프펫을 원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 몰라 가 그냥. 잠깐! 아직 있습니다. 아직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마지막 한 번 기회 있습니다.
Yes.
마지막 한 번 기회 있습니다.
Yes, 예.
마지막 여러분들 킥비를 받았습니다. 예, 그리고 저는 새해 선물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들한테. 자, 갑니다.
고고싱, 제발. 못 떴어요? 못 떴길래? 고수 제셔가지고. 헐. 헐. 멘탈 깨졌어요. 고수 제셔가지고. <laughs>
일단 첫 번째는 실패했습니다. 예.